주객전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목적보다 수단이 우선시 되어버리는, 또 목적과 상관없는 것들이 중심에 와지는 경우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상식적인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오신 그 목적을 위한 사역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그분이 이루신 오병이어나 칠병이어 신유의 은사에만 관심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요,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날 것을 미리 짐작하시고 하나님의 우리 인생을 향한 혹여라도 오해와 편견이 생길까봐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 표적들로 인하여 그것에 관심이 너무 쏠려 정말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으로부터 멀어질까봐 굉장한 고민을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그 많은 무리를 피하여 숨으셨어요. 병자를 고치신 후에는요, 그것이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지는 것을 걱정하셨어요. 그러나 그러시면서 끊임없이 예수님은 가난한 자와 병든 자들에 관하여 마음을 쓰셨습니다. 주님은 사람들이 먹지 못해 굶주릴 때 그들을 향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셨고요. 몸이 불편해 고생할 때 저들 때문에 늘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과 기독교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염려하시면서도 끊임없이 병자를 고쳐주시고 끊임없이 기적을 통해서라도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려고 애쓰셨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예수님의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지만 무조건 그들 편에 들어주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 편이라 많이 생각하지만, 그리고 그것을 정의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병든 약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것과 저들의 편을 들어주는 것을 구분하셨습니다. 여러분 물어볼게요. 무조건 가난한 자의 편을 드신다는 말은 무조건 부자 편을 드는 것, 여러분 이게 대비가 되거든요. 무조건 부자 편을 드는 것 비겁한 일이고, 무조건 가난한 자 편을 드는 것 지혜롭지 못한 일입니다. 무조건 작고 약한 자를 편을 드는 것은요, 무조건 크고 강한 자 편을 드는 것과 똑같은 우를 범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가난하고 병든 자, 약하고 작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셨지만 무조건 그들 편에 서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도된 우리들은 이 성경을 통해서 이와 같은 균형과 절묘한 구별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위기 19장 15절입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치우치지 않는 균형 감각 또는 공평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절묘하신 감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철학과 신앙 윤리가 세워져야 해요. 성도된 우리들은요, 부함과 세상적 성공을 인생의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돼요. 그러나 가난을 무조건 훌륭하고 거룩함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도 안 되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살기 위해 가난해지는 것 거룩하고 훌륭한 일이라 인정하지만, 그러나 이 말을 훌륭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누구나 다 가난해져야만 한다는 말과는 전혀 다른 상황인 것입니다.
저는 교회가 무조건 크게 성장해야만 한다라는 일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성장을 무조건 성공으로 보는 세속적 가치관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 위해 교회는 작아져야만 한다는 그 생각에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은 것이 아름답다거나 작은 교회가 아름답다라는 식의 말은 절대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와 같은 생각은 큰 것이 아름답다고 주장하는 것이나 큰 교회가 아름답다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은 불완전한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대체로 무조건 큰 것이 아름답다라는 사람들의 생각을 경멸하면서도 무조건 작은 것이 아름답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편견에 대해서는 관대합니다. 관대한 나머지 그것을 훌륭하다고 용기 있게 오해까지 합니다. 저는 명곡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로서 교회 사이즈에 대하여 어떤 인위적인 목표와 목적을 두지 않으려 합니다. 크면 큰 대로 목회하겠고 작으면 작은 대로 목회하겠습니다. 부하면 부한 대로 목회하겠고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목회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부하게 하시면 깨끗하고 아름다운 부함이 되도록 기도하고 노력할 것이며, 하나님이 가난하게 하셔도 그 가난함이 깨끗하고 떳떳하고 아름다운 가난함이 되도록 노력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깨끗하고 떳떳하고 아름다운 가난을, 자신의 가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과 다른 사람의 부함에 대하여 시기하지 않고 무조건 미워하지 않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한 자들에 대한 증오와 시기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함에서 옵니다. 이와 같은 생각을 하는 가난한 사람들은 깨끗하고 떳떳하고 아름다운 가난을 모르는 사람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깨끗하고 아름다운 부함, 그리고 떳떳하고 가난하고 가난한 자와 약한 자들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책임이 깨끗하고 아름다운 그 부함을 가진 자들의 책임이라 여깁니다.
이것을 사람들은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말합니다. 부하고 강한 자의 책임을 의미합니다. 가난한 자와 약한 자를 생각하는데 두 가지 방법과 철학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첫째는 가난한 자와 약한 자의 아픔을 함께하기 위해서 부함과 강함을 거부하고 함께 가난한 자와 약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손양원 목사님은 한센병을 앓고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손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기꺼이 그들과 한 공동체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건 스스로 가난하게 된 것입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하버드 대학 교수 출신이 자신의 모든 명예와 자리를 버리고 지위를 버리고 장애인 공동체에서 자신의 남은 여생을 헌신한 것과 같은 것으로 보통 사람으로서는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물론 훌륭하고 실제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방법과 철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약한 자와 가난한 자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데는 꼭 이와 같은 방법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전자와 같은 방법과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삶은 대단히 본받고 지향할 부분입니다. 이와 같은 철학은 무조건 강함과 부함을 죄악시하거나 부정시하는 오류를 범하기 쉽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편견과 오류를 해결할 수 있는 철학이 바로 가진 자, 즉 강하고 부한 자들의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 대한 책임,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철학입니다. 전자는 함께 가난해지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고, 후자는 책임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방법과 철학이 다 옳은 것이라고 우리 기독교는 두 가지 철학과 방법을 다 인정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명곡교회는 중형교회로 분류되는 교회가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은 이것을 목표로 한 적이 없고요. 이것을 위해서 인위적으로 노력한 적이 없지만 우리 교회는 그냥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은혜로요. 앞으로도 주어진 여건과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깨끗하고 떳떳하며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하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명곡교회는 이미 나름 줄 수 있을 만큼 크고 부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건 누구나 인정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크고 부한 교회가 되었다고 무조건 좋은 교회가 된 것은 아닙니다.
정말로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려면 부한 교회의 책임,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정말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번 주에는요, 크리스마스 시즌, 크리스마스 어쩌면 기념하고 그것에 관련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만큼 크리스마스를 정확하게 설명해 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와 같은 책임을 성실히 그리고 겸손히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될 때요, 우리 명곡교회는 떳떳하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세상의 빛 시즌2 150가정이 너무 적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채우는 일이 빠듯합니다. 교회의 부흥과 성장에 관심과 목적을 두지 아니하고 우리 교회가 높은 데 뜻을 두지 말고 낮은 데 뜻을 둘 수 있다면 150도의 온도를 올리는 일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약한 자들과 세상에 뜻과 목적을 두고 목회하고 사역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아마 주님의 마음속에 있는 바로 the very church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적어도 크리스마스 시즌 때는 이 목적이 우리의 전부를 장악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주위에는 가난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병든 사람이 많았습니다. 소외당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장애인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의 온전한 임재를 경험하는 교회라면 당연히 그 주위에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장애인들, 소외된 사람들이 많아야 합니다. 왜 그런 시각을 갖다 보면 보이거든요. 이사야 11장에 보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정말 서정적인 예언이 나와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 예언이 나오는데요. 이사야 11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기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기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요, 이리만 있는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어린 양만 있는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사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표범만 사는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어린 염소만 살 수 있는 나라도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표범과 어린 양이 함께 눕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부자만 모이는 교회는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만 모이는 교회도 좋은 교회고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 함께 모일 수 있는 교회가 아름답고 건강한 교회인 것입니다. 생각처럼 쉽지는 않지만 차라리 부자는 부자끼리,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끼리 모이는 것이 훨씬 더 문제가 없고 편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만은 아닙니다. 힘들어도 함께 모이는 교회가 건강하고 좋은 교회예요. 부한 사람이라고 가난한 사람을 깔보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무조건 부한 사람을 미워하지 아니하고 서로 함께 섬기고 사랑하는 교회가 더 좋은 교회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이 땅에 오신다면 이런 교회를 꿈꾸시고 이런 교회를 만드는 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크리스마스가 아닌가? 그렇게 질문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 높은 사람들만 편하게 모이는 교회, 좋은 교회 아니지요. 낮은 사람만 편하게 모이는 교회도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건강한 사람들만 모이는 교회 좋은 교회 아닙니다. 자기들만 모이는 교회 좋은 교회 아닙니다. 높은 사람, 낮은 사람, 건강한 사람, 약한 사람, 부한 사람, 가난한 사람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함께 섬기는 예배하는 교회, 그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래서 여러분, 명곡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어떠한 모든 이도요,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형편에 계시는 분들 분명히 이 자리에 계실 것입니다. 가난에 처할 줄 아는 당당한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인의 형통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자족하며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지시고 매사에 긍정적으로 너그럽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힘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중에 부하고 형통한 삶을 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부하고 형통한 자의 책임을 잘 감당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함과 형통에 부끄럼이 없는 떳떳한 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사랑으로 가난한 자와 연약한 자들 섬기며 사시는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명곡교회가 정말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오면 가난한 자도 무시당하지 않고, 외국인 노동자도 더 이상 차별받지 않고, 장애인들도 장애를 부끄럽지 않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31절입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여러분, 우리의 신앙적 가치는 높은 곳에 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높은 곳에 둔 그 신앙은 철저하게 낮은 데에 뜻을 두고 가난한 자들, 소외받는 자들, 외국 근로자들, 장애인들, 탈북자나 이분들을 진정으로 섬기면 우리 교회 안에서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고, 장애인이 온전해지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보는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날 거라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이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교회가 볼 수 있는 교회요, 만질 수 있는 교회요, 그리고 온전해지는 교회가 아닐까요? 이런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명곡교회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명곡교회는요, 비로소 좋은 교회가 될 것이고, 우리 명곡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때에 우리 명곡교회 때문에 세상이 점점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낮은 데 마음과 뜻을 둠으로 진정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이와 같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세상을 밝고 따뜻하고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드는 일에 일조하는 우리 명곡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세상의 빛 시즌2는 우리 교회만의 놀라운 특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교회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그 기대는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그것은 선함을 통하여 복음의 확장이 바로 그분이 우리에게 원하는 가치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집중되다 보면 내가 병 낫기를 원하고, 나에게 집중되다 보면 내 가난이 부하게 되는 것, 나에게 집중되다 보면 관계를 통해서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다 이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너를 통해서 행복을 찾는 진리이자 가치입니다. 주님이 그러셨거든요. 주님은요, 십자가에서 그 고통의 아픔을 경험하면서 그 고통 뒤에 환하게 웃고 십자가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 회복되어질 우리의 얼굴 하나하나를 기억하면서 기꺼 웃게 그 고통의 십자가를 기쁨으로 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그 아름다움을 심장에 내릴 수 있는 그런 교회, 세상 가운데, 이 찹디차운 세상 가운데 따스함과 온기를 비춰줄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찬양하십시다.